It's me 루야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아주 아주 귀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짜잔! 이게 무엇일까요? 바로바로 뷰티 콜라겐 앰플입니다. 자, 이 뷰티 콜라겐 앰플은 7월 4일 날 출시가 될 거예요. 그런데 이 뷰티 콜라겐 앰플은 말 그대로 앰플이기 때문에 마시는 콜라겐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알로 된 콜라겐보다 몸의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. 그리고 이 뷰티 콜라겐 앰플은 국내에서 만들기 때문에 아주 깨끗해서 안심하고 드셔도 된다는 거. 그리고 이 콜라겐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그 어류 껍질로 만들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비린 맛이 강한데 이 뷰티 콜라겐 앰플은 히비스커스와 석류 추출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고 굉장히 상큼하면서 이걸 마시면 내 몸이 바로 형체가 잡히고 얼굴이 더 봉긋해지고 나 젊어지는구나 하는 느낌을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7월 4일 출시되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날 바로바로 구매해 주세요. 안녕!
우리보다 더 잘하네.